일상의 소음이 잠시 잦아드는 고요한 순간 여러분은 문득 마음 깊은 곳에서 울리는 미세한 떨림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것은 단순한 성공에 대한 갈망도 타인의 인정이나 물질적인 안락함에 대한 욕구도 아닙니다. 우리의 영혼이 본능적으로 더 영원한 것, 바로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를 향해 내딛는 그리움의 발걸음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여정은 때로 화려하지도 요란하지도 않습니다. 매 순간이 영적인 고향감으로 가득 찬 것도 아니죠. 때로는 아주 느리고 고요하며 타인의 눈에는 전혀 보이지 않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마치 한국의 척박한 땅에서 깊이 뿌리를 내리는 나무처럼 말이죠. 우리는 묻곤 합니다. 내가 정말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걸까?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고 계신 걸까? 오늘 우리는 성경이라는 맑은 거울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는 명확한 일곱 가지 증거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이 시간이 여러분의 영혼의 깊은 위로와 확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이 작은 나눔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아 하나님의 은총이 흐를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마음을 모아주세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세상의 것보다 하나님을 더 갈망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금욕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우선순위가 근본적으로 재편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때 우리를 사로잡았던 세상의 유혹들이 더 이상 예전만큼의 만족을 주지 못하기 시작합니다. 끝없는 에스엔에스의 스크롤이나 자극적인 오락거리가 즐거움보다는 오히려 공허함을 남긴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시편 마흔두 편의 고백처럼 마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우리의 영혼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남들보다 앞서가는 것보다 새벽녘 고요히 하나님과 마주하는 그 짧은 시간이 더 소중해진다면 그것은 당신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변하고 그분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이 놀라운 변화는 성령께서 당신의 마음속에 거룩한 배고픔을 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죄에 대해 더 민감해지고 더 빠르게 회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이 깊어진다는 것은 내가 더 의로워졌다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존재인지를 절실히 깨닫는 과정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을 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라고 외쳤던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함이라는 빛에 가까이 갈수록 우리 안의 먼지들이 더 선명하게 보이는 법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죄나 수치심이 아닙니다. 우리를 자유하게 하려는 거룩한 찌름입니다. 이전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작은 거짓말, 미움, 교만한 생각들이 마음을 무겁게 누른다면 그것은 당신의 마음이 부드러운 옥토로 변했다는 증거입니다. 다윗이 실패 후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소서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죄를 깨닫는 즉시 하나님의 자비로운 품으로 달려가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영적으로 성숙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성경은 단순히 읽어야 할 숙제가 아니라 매일의 삶을 지탱하는 생명의 양식이 됩니다. 세상의 조언이나 화려한 명언들보다 성경의 한 구절이 내 영혼을 더 깊이 울리고 위로하기 시작합니다. 히브리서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합니다. 영적으로 성장할 때 우리는 성경의 달콤한 약속뿐만 아니라 우리를 교정하고 훈련하는 준엄한 가르침까지도 기꺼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성경을 읽는 시간이 늘어나고 그 말씀이 내 삶의 결정 기준이 되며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의지가 생겨난다면 그것은 창조주께서 당신에게 직접 말씀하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마치 한국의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정성스런 밥상을 차려주듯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영혼을 살찌우고 계십니다. 네 번째 신호는 타인을 향한 사랑, 특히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향한 사랑이 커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만 사랑하려 하지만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우리는 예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게 됩니다. 나를 서운하게 했던 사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던 그 사람을 향해 비난 대신 긍휼의 마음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신 말씀처럼 우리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의지적인 선택이 됩니다. 한국의 정, 정, 문화를 넘어 조건 없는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이 우리 삶에 나타나는 것이죠. 누군가의 아픔을 보고 함께 눈물 흘릴 수 있고 나의 자존심보다 화해를 먼저 생각하게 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빚고 계신다는 명확한 표식입니다.
다섯 번째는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모든 지도를 손에 쥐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은 때로 다음 한 발자국을 내디딜 정도의 등불만을 허락하십니다. 삶이 내 계획대로 흐르지 않고 앞이 보이지 않는 안개 속을 걷는 것 같을 때에도 하나님은 선하시다 라는 믿음 하나로 평안을 유지할 수 있다면 그것은 엄청난 영적 성장입니다. 잠언의 말씀처럼 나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고 범사에 그분을 인정하는 삶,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는 고난이 인내를, 인내가 연단된 인격을 만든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격동기를 버텨온 우리 선조들의 인내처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뿌리가 깊어질수록 여러분은 폭풍우 속에서도 고요히 안식할 수 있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이는 억지로 꾸며낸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열매들이 예전보다 더 자주 여러분의 일상에서 발견되나요? 예전 같으면 화를 냈을 상황에서 한 번 더 참게 되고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소망의 노래를 부르게 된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하나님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나무가 하루아침에 자라지 않듯 영적인 열매도 계절을 지나며 천천히 익어갑니다. 타인이 여러분을 보며 무언가 달라졌다고 느끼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인격 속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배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기쁨이 누군가에게는 쉼터가 되고 여러분의 인내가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되는 이 신비로운 성장을 축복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영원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된다는 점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잠시 있다 사라질 이 땅의 것들에서 저 하늘의 영원한 가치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돈, 명예, 성공이라는 짧은 유통기한을 가진 것들보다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지금 겪는 고난이 장차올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음을 깨닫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주님의 칭찬을 인생의 최종 목표로 삼게 됩니다. 고린도후서의 말씀처럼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이 신비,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사람의 특권입니다.
이 땅을 나그네처럼 살아가지만 동시에 하늘 시민권자로서 당당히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은 이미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자신의 신앙이 정체되어 있다고 느끼시나요? 혹은 하나님과 멀어진 것 같아 불안하신가요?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듣고 마음의 울림을 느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부르고 계신다는 가장 큰 신호입니다. 영적 성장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일곱 가지 신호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불꽃으로 타오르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 속에서 하나님을 다시 선택하십시오. 그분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가까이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무한한 은총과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지친 마음 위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